님은 눈탱이 맞았습니다. 두 개 더 시켜서 랜덤으로 들어있을 수 있으니 들어있으면 합격, 안 들어있으면 또 시키세요.
<laughs>
딱딱!
자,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딱딱이입니다. 아, 오늘은 이거 핑크 에디션인데 케이스를 시켜봤어요. 처음 시키는 건데.
짜잔.
이거 자석으로 되어 있네? 어, 이게 아, 안은 진핑크, 이거 핑크가 투톤으로 되어 있네? 더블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네요. 이게 연핑, 이게 어, 그걸 뭐라 그래?
어.
어, 핑. 어.
<laughs> 야, 근데 그거 왜, 잠깐 줘봐.
네.
이거 여기다 왜 디쿨 왜 써놓은 거야? 어, 마음에 안 들어.
아하.
이거 자,
딥쿨 거랍니다.
디쿨 겁니다. 이거 왜 써놓은 거야?
네.
써놓지 말지. 스위치도 찐핑 연핑인데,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렇네.
마음에 안 들어요. 딱딱! 저는 이제 파워 스위치하고 엘이디 스위치 이게 좀 사이즈 틀렸으면 좋겠고, 여기 색깔을 핑크 말고 다른 색으로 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
아, 근데
그리고 기, 기본펜 까만색 들어가 있어요.
<laughs> 디테일 너무 없긴 한데 이, 그래도 이거를 예.
예, 예. 이거 오만 원씩 하는데, 그래서 이걸 시켰어요.
야, 이것도 다크 플래시 핑크.
이거는 다크 플래시 거고, 다크 플래시 핑크인데 여기 연핑이 가깝네. 이렇게 연핑이 가깝고, 그리고 이렇게 딱 깔게요 바로.
아, 그렇네.
아, 씨피유 쿨러.
이건 씨피유 쿨러네요.
어. 하나 하나 주워 담았지 내가 두어가지고. 핑크를 해달라는 거야 갑자기.
네.
그냥 그래서 케이스만 바꾸려고 했는데, 에이, 그래도 이렇게 돼 있죠. 어,
이야, 아, 저거랑 같은, 같은 펜이네요.
어.
저거랑.
같진 않아.
아, 똑같은 건 아니에요?
어, 또 같진 않은데, 놓고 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
방열판이에요. 방열판. 에스에스디 방열판. 이거는 어디 거야? 어, 하여간 장우, 장우, 장우님 거.
하여간, 장우 컴퍼니. 아니, 많이 하잖아요, 장우 컴퍼니.
야, 이거 서멀패드도 핑크야. 이건. 이건 뭐 오버 아니냐 솔직히.
이야,
이거 보이지도 않는 거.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곳에서도,
<laughs> 야, 뭐야, 제품이 어딨어?
뭐야. 그냥 붙이는 거예요?
사기당했어요 우리 지금. 야, 구, 분명히 내가 지금 까지 않았냐? 다른 거 없, 없지 않았냐?
이건 아니죠.
어, 내가 금방 이거 깠잖아.
응?
<laughs>
응? 잠깐만.
이것만 들어있었어. 이것만 이렇게만.
이게 있을 리가 없는데?
야, 이거 존나 웃기네. 야, 이거 영상 안 찍었으면 안 믿을 거 아니야.
어?
야, 이렇게, 이렇게.
에이,
아, 그건, 이거.
어?
어?
여기 깠는데 없, 없었어. 그리고 얘 메모리 방열판
네, 메모리 방열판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이것도 색깔이 좋네.
이야, 핑크 핑크.
웃긴 애다. 색깔, 색깔 왜 이렇게 골고루 보내주는 거야?
어,
아니, 다 좋은데 이것도 똑같은 거고 다 좋아.
아니, 안 떨어, 떨어진 거 아닌가?
아니, 여기서 거의 이거밖에 안 들어있는 게 말이 되냐고. 어? 본 제품은 이백팔십 에스에스디 전용이며 중요한 부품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laughs> 딱딱!
아니, 아니, 진짜로 어디 있는 거야?
방열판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어? 진짜 없네?
주의사항, 님은 눈탱이 맞았습니다. 두 개 더 시켜서 랜덤으로 들어있을 수 있으니 <laughs> 들어있으면 합격, 들어있으면 된 거고 안 들어있으면 또 시키세요. 이렇게 써있진 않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 나 금방 여기서 그냥 뜯었잖아.
아이, 아이, 말이 돼? 잠깐, 그, 그렇죠?
아,
아, 진짜 말이 돼?
잠깐만, 진짜 말이 돼? 이거 쿨러고 이거고 이거고 이게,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어디 갔냐고.
어, 지금
어, 내가 금방 뜯었어. 위에서 거기 가지도 않았어. 어...
진짜 모르겠습니다. 일단 컷.
시작했습니까?
네.
일단 이거 입힐게요.
네. 에스에스디 입히겠습니다. 하루 기다려서 받은 방열판.
그럼 이게 이거 한 줄로 안 돼 있고 얘네는 여러 개로 되어 있네.
네?
한 줄로 안 돼 있다고.
참.
왜 이렇게 했을까? 하나 둘 셋 하면 되겠네.
한, 한 줄로 안 되는 것도 참 신기하긴 한.
여기 컨트롤러, 이게 어떻게 구조되어 있냐면 컨트롤러하고 메모리로 구조되어 있어요.
네.
메모리가 열 많이 받을까요? 컨트롤러가 열 많이 받을까요?
메모리.
컨트롤러가 받습니다.
예.
반도체라고 하잖아. 반도체에서 <clears throat> 보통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하거든. 컨트롤러 같은 거를.
네.
그러니까 메모리 외에 다른 걸 비메모리라고 해. 그러니까 사운드 칩셋, 씨피유 이런 거 다 비메모리라고 해. 비메모리, 비메모리가 열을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왜 그러냐면 처리하기 때문에.
네. 음.
메모리는 그냥 일과 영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일을, 일을 가지고 있거나 영을 가지고 있거나 그걸로 데이터를 보장하는 거기 때문에 열을 많이 안 받습니다. 생각보다.
네.
상식입니다. 그냥.
핑크 장착했습니다.
요지가 들어있네. 요지가.
네?
요지가 들어있다고.
우리 면목 사장님이 주신 드라이버로 하겠습니다.
<laughs>
면목 사장님이 주신 드라이버.
면목 사장님.
뭐지? 그 뭐지? 무슨 delicious지?
Statue of Delicia예요.
Statue of Delicious 사장님이 주신 걸로 합니다. <laughs> 아, 지금 점심 먹고 왔거든요.
네.
그 양평에 조금 가서 막걸리가 있는 거야. 소성주 막걸리 한 잔 먹었습니다. 너무 좋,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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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럽습니다.
양평 거기야? 송도? 아, 송도 유현지 맛있어요. 거기도.
그래서 해, 해내탕?
해내탕.
아, 해내탕에다가 다 먹었어.
아, 해, 뭘 좀 아시는구나.
나 원래 다 못 먹거든?
와, 해내탕 아시는구나.
다 먹고 왔었어.
제가 재수학원을 양평에서 다녀가지고.
<laughs> 양평까지 갔어요, 멀도 가셨네.
예. 진짜 좋아하거든요, 양평에서.
일단 에스에스 됐고. 이거 많이도 남는다, 이거, 씨. 어? 많이도 남아. 어제 두, 두, 두 봉지 또 왔잖아.
에스에스디.
많이 남았어. 그 다음에
이렇게 탈바꿈 됐습니다. 이쁘죠? 그리고,
이게 다 같은 회사 거구나. 다, 다 장우 거구나.
예, 보여드렸듯이 핑크.
또 요지 또 있습니다. 여기 큰 요지네.
그러게요.
어. 핑크핑크. 이렇게 있습니다. 나사 있고. 어? 이거 보시면 두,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고.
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얇은 거 하나 두꺼운 거 하나 쓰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단면이기 때문에. 단면, 양면이면 얇은 거 두 개 쓰면 되겠죠.
네.
이해하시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메모리 까보십니다.
네, 이해 못하고. 그러니까 양면, 메모리가 양면이면 얇은 거 두 개, 단면이면 얇은 거 하나, 굵은 거 하나. 이거를 둘 다 얇은 걸로 쓰시면 메모리가 빠집니다.
음흠.
그래가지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이쁘게.
녹색이에요. 그리고
아, 이거 맞아. 이거 주인분. 이거 주인분이 석현님 지인이라고 하세요.
아, 펜.
석현님 팬.
음, 펜이어서 음, 석현이 영상 보고 주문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팬이시라고.
볼펜?
예?
<laughs> 한번 더 따라해봤어요. 예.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면 딱 맞죠?
어우, 이쁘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면목동 사장님 잘 쓰겠습니다.
딜리셔스 사장님. 띠띠띠 딜리셔스 사장님 잘 쓰겠습니다. 오케이.
이야, 이쁘게 형님이 탈바꿈 이렇게 됐습니다. 이쁘죠?
뭐 똑같은 작업 한 번 더.
그래서 이거 작업하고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드 장착해줬고, 뒷판
응?
뒷판 대박이다.
왜?
영상에서
응.
컴퓨터가 아닌 것 같아요.
꺼야 되네.
그래서 요거 연핑 들어갔고요.
엄징.
안에는 강핑. 쭉쭉 작업해 보겠습니다. 작업 중에 영상을 켰는데 파워도 <laughs> 핑크색입니다. 되게 되게 신기하네. 그래서 언박싱 해보면 짜잔! <laughs> 우와, 이게 뭐예요, 형님? <laughs> 이렇게 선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옵니다. 이야, 신기하다. 이거 언박싱 좀 해주세요. 보여주세요, 형님.
많이 에서 나온 육백 와트입니다.
이야, 진 이게 뭐냐? 와. <laughs>
이렇게 생겼고.
이야, 핑크핑크하네, 진짜.
<laughs>
오케이. 이거 찍으려고 영상 켰습니다.
육백오십 와트네? 육백 와트도 아니고.
네. 그래서 또 작업 쭉쭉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다 완료한 모습입니다. <laughs> 핑크핑크. 이거, 이거 근데 엘, 엘이디 편의성은 모르겠고 엘이디에 진심이신 것 같아요, 이 회사는. 그래서 이거 작업 네, 끝났습니다.
별로겠다. 케이스 별로.